여러분, 가만히 숨만 쉬어도 일 년에 오백만 원 손해봅니다. 아니, 뭘 잘못한 것도 아닌데요? 그냥 몰랐다는 이유 하나로 받을 돈 못 받고 낼 필요 없는 돈 내고 계십니다. 오늘 이 영상 안 보시면요, 진짜로 후회하실 겁니다. 자, 먼저 기초연금 얘기부터 하겠습니다. 작년에 기초연금 신청하셨다가 소득이 초과되어 탈락입니다. 이 통보 받으신 분들 계시죠? 그때 얼마나 속상하셨습니까? 근데요, 이천이십육 년 일월부터 기준이 바뀌었습니다. 작년에 탈락하신 분들, 지금 당장 주민센터 다시 가셔야 합니다. 왜냐고요? 기초연금 받을 수 있는 소득인정액 기준이요. 단독 가구 월 이백이십팔만 원에서 이백사십칠만 원으로, 부부 가구는 월 삼백육십사만 원에서 삼백구십오만 원으로 확 풀렸습니다. 이게 얼마나 큰 차이냐면요. 단독 가구 기준으로 월 십구만 원이나 기준이 올랐어요. 작년에 소득인정액 이백삼십만 원으로 탈락하셨던 분, 올해는 당당하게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정부가 먼저 전화해서 어르신, 이제 받으실 수 있어요, 알려줄 것 같습니까? 절대 안 알려줍니다. 직접 가서 직접 신청해야 받습니다. 그리고 더 무서운 거 알려드릴까요? 일월에 신청 안 하면 소급 적용 안 해줍니다. 이월에 가시면 이월부터 받아요. 삼월에 가시면 삼월부터 받아요. 일월치는 그냥 날리는 겁니다. 기초연금 월 최대 삼십사만 원이에요. 일 년이면 사백팔만 원입니다. 이 돈을 그냥 몰라서 못 받는다? 진짜 바보 되는 겁니다. 근데요 여러분, 기초연금 받으시면서 건강보험료 피부양자 자격도 같이 유지하고 계신 분들 많으시죠? 여기서 진짜 함정이 있습니다. 뉴스에선 그냥 기준이 올랐다, 좋은 일이다 이러는데요. 사실은 이 기준 완화 때문에 오히려 더 큰 돈 잃으실 수 있습니다. 에이 설마요 하시는 분들, 제가 지금부터 실제 사례 하나 들려드릴게요. 여러분 주변에 분명히 계실 겁니다. 아니, 어쩌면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 중에도 계실 수 있어요. 하지만 이 피해는 고스란히 우리 몫입니다. 김 사장님 이야기를 들어보시죠. 자, 지금부터 김 사장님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육십팔 세 김영호 씨. 평생 회사 다니다가 퇴직하고 동네에 작은 치킨집 하나 차렸습니다.
거창한 건 아니에요. 그냥 동네 어르신들 오셔서 소주 한잔 하시는 그런 가게. 김 사장님, 건강보험은요? 딸 밑으로 피부양자 등록해놨어요. 딸이 대기업 다니거든요. 아버지, 제 밑으로 넣어드릴게요. 건보료 안 내셔도 돼요. 효도한다며 그랬습니다. 김 사장님, 얼마나 고마웠겠어요. 치킨집 수입이요? 월 백팔십만 원 정도. 뭐, 대단한 건 아니에요. 재료비, 임대료 빼면 남는 것도 별로 없고. 그냥 집에만 있으면 답답하니까 소일거리 삼아서 하는 거였어요. 근데요, 어느 날, 날벼락 같은 우편물이 하나 옵니다. 귀하는 건강보험 피부양자 자격이 박탈되었음을 통지합니다. 김 사장님, 눈을 의심했어요. 아니, 내가 뭘 잘못했는데? 알고 보니까요. 사업소득이 잡힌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거 말씀드릴게요. 건강보험 피부양자 자격요, 연소득 이천만 원 넘으면 탈락입니다. 근데요, 사업소득이 일 원이라도 잡히면 이천만 원 안 넘어도 바로 탈락이에요. 김 사장님 치킨집 수입 백팔십만 원. 이게 사업소득으로 잡힌 겁니다. 연소득으로 따지면 이천백육십만 원. 이천만 원 살짝 넘죠? 근데 사업소득이니까 이천만 원 안 넘어도 어차피 탈락이었어요. 결과가 뭐냐? 건보료 폭탄입니다. 피부양자일 때는요, 건보료 영 원이었어요. 근데 지역가입자로 전환되니까 월 삼십이만 원 나옵니다. 일 년이면 삼백팔십사만 원이에요. 치킨집에서 일 년 내내 일해봐야 남는 돈이 얼마 안 되는데 건보료로 삼백팔십사만 원을 내라고? 김 사장님이 딸한테 전화했어요. 야, 나 피부양자 잘렸다. 딸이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아버지, 그 치킨집 왜 하신다고 했어요? 그냥 집에 계시지. 김 사장님, 그 말 듣고 밤새 잠을 못 잤대요. 내가 돈 욕심에 치킨집 한 게 아닌데. 그냥 사람들 만나고 싶어서 한 건데. 내가 뭘 그렇게 잘못한 거야? 김 사장님, 지금 고민 중이세요. 가게를 접을까? 평생 일만 하다가 늙어서 처음 해본 내 사업인데. 이걸 건보료 때문에 접어야 하나? 여러분, 이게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현실입니다.
용돈이나 벌어볼까 하고 편의점 알바, 배달, 과외 뭐라도 해보려고 하면요. 사업소득 일억만 잡혀도 피부양자 자격 박탈입니다. 그럼 건보료 월 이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 폭탄. 일 년이면 이백사십만 원에서 사백팔십만 원 날아가요. 자, 여기서 여러분 궁금하실 거예요. 그러면 나도 소일거리 하면 안 되는 거야? 피부양자 유지하려면 평생 집에만 있어야 해? 아닙니다. 방법이 있어요. 그렇다면 우린 피부양자 자격 지키려면 평생 일도 하지 말고 방구석에만 처박혀 있어야 할까요? 정답을 알려드립니다. 자, 여러분. 겁먹지 마세요. 방법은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메모하실 분은 메모하세요. 아니면 이 영상 저장해 두세요. 자, 갑니다. 첫 번째, 작년에 기초연금 탈락하셨던 분들, 일월 안에 주민센터 다시 가세요. 올해부터 기준이 바뀌었어요. 단독 가구 월 이백사십칠만 원, 부부가구 월 삼백구십오만 원 이하면 받습니다. 작년 기준보다 십구만 원이나 올랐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일월에 신청 안 하면 소급 안 해줍니다. 이월에 가면 이월부터, 삼월에 가면 삼월부터 받아요. 기초연금 월 최대 삼십사만 원이에요. 한 달 늦으면 삼십사만 원 날리는 겁니다. 이번 주 안에 가세요. 이번 주 안에. 두 번째, 소일거리 하고 싶으신 분들, 용돈 벌고 싶으신 분들, 사업자 등록하지 마세요. 사업소득이 일 원이라도 잡히면 건강보험 피부양자 바로 탈락입니다. 건보료 폭탄 맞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냐? 근로소득으로 받으세요. 편의점, 마트, 경비, 주차관리. 이런 거 하시면 근로소득이에요. 근로소득은요? 연 이천만 원까지는 피부양자 유지 가능합니다. 월 백육십만 원 정도까지는 일해도 괜찮다는 얘기예요. 세 번째, 올해 최저임금 일만 삼백이십 원 확정됐습니다. 드디어 시급 일만 원 시대예요. 그리고요, 정부에서 노인 일자리 백십오만 개로 확대했어요. 집에만 계시지 마세요. 나가서 사람도 만나고 당당하게 돈도 버세요. 어디서 신청하냐고요? 주민센터 가시면 돼요. 아니면 워크넷, 더블유오알케이엔이티, 고, 케이알 들어가셔서 노인 일자리 검색하시면 됩니다. 참, 노인 일자리 사업은요? 공공형이라 사업소득 안 잡혀요. 피부양자 유지하면서 일할 수 있습니다.
이거 진짜 꿀팁이에요. 자, 여러분. 오늘 제가 좀 무서운 얘기도 했고 복잡한 얘기도 했는데요. 제가 왜 이렇게까지 말씀드리냐면요. 여러분, 평생 고생하셨잖아요. 이 나라 키우느라, 자식 키우느라 허리 한번 제대로 못 펴고 사셨잖아요. 근데 이제 좀 쉬시려니까 나라에서 이것저것 따지고 몰라서 못 받는 돈이 생기고 그거 너무 억울하잖아요. 제가 지켜드릴게요. 몰라서 못 받는 돈 없게 해드릴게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요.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그게 저한테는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로 알려주세요. 나도 이번에 기초연금 다시 신청해봐야겠다. 건보료 폭탄 맞을 뻔했는데 알려줘서 고맙다. 이런 얘기 들으면 저도 보람 있거든요. 자, 오늘 핵심 다시 정리해드릴게요. 하나, 기초연금 일월 안에 재신청. 둘, 사업소득 말고 근로소득으로. 셋, 노인 일자리 백십오만 개 활용. 여러분의 돈 지킴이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